네, 안녕하세요. 드로잉터뷰의 배우 허인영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쌀쌀해진 날씨만큼이나 옷의 두께도 두꺼워져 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들의 마음의 두께만큼은 두꺼워지지 않도록 감성의 단비를 내려주는 건 어떨까요? 드로잉 인터뷰, 드로잉하다, 인터뷰하다. 예술계통에 계신 작가님들을 모시고 그 작품의 세계를 보고 또 드로잉도 하고 그 인터뷰를 통해서 작품관, 인생관을 들어보는 알찬 시간인데요. 또 그 작품들이 좋은 일에도 동참한대요. 기부에도 함께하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함께한다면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동양화 작업을 하고 계신 정향숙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반갑게 맞아주세요. 정향숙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향숙입니다.
네, 작가님의 프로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이제 저희 학교 다닐 때는 동양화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국화라고 하지만 예, 동양화 전공을 하고 지금 계속 작업을 그쪽으로 쭉 이어가고 있는 작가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동양화를 이렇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아무래도 저는 제가 조금 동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마음속으로는 되게 정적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쪽으로가 제가 이렇게 마음이 더 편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그쪽으로 작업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작가님이 이렇게 차분하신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안정감, 편안함 이런 게 느껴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우리나라 동양화의 그런 매력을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그 여행을 하다 보면은 느껴지는, 아, 이거는 캔버스 안에 들어오겠다 하는 그런 풍경들이 많을 거예요.
네. 풍경? 네.
그거를 그대로 옮겨놓는 것도 있고요. 또 심화라고 내가 이거를 보지만 내 마음으로 다시 한번 더 걸러내가지고 그려내는 작업도 있어요.
네. 네.
또 그리고 내 꿈을 그리는 또 이상적인 또 그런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제가 대략 세 가지를 꼽아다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그러면 이 길로 가야겠다. 내가 동양화 작가가 되어야겠다. 이런 계기가 있었나요?
이유는 그렇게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딱 단 하나.
어떤 거요?
너무 좋았어요, 그림이.
아, 매력에 퐁당 빠지신 거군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정향숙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동양화란 이런 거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동양 정의,
정의. 동양화란 이런 거다.
거짓이 없다.
진실하다.
네, 그렇죠.
진정성. 느껴지는 대로, 보이는 대로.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작품을 하시면서 재능 기부도 많이 하시고 또 그 판매되는 금액으로 좋은 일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어떻게 해서 또 그런 일을 하시게 되셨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신지 좀 시청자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제 그림을 하게 된 계기는 있었죠.
네.
그런데 그림을 저한테 권하던 사람이 왜 저를 그림을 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너무 좋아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그림을 시켰다는 거예요.
아, 작가님을.
근데 제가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걸로 제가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었고, 또 저는 어떤 그 커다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그린다기보다도 제 작품을 보면서 그들이 마음의 편안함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제 호가 화산입니다.
네. 화산?
네, 화산. 화팔하의 매산인데 이거를 지어주신 선생님한테 여쭸어요. 여자는 산자를 잘 주지 않는데 왜 저는 산이 들어가나요?
네.
그랬더니 너는 평범해 보이지가 않았고 자연이 화합하다, 편안하다, 두루 편안하다. 근데 제가 그거대로 그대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삶의 원동력은 두 가지를 꼽을 수가 있겠어요. 일단은 지금까지 저를 지켜준 신앙, 제가 꼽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아무리 그래도 저희 남편의 그 큰 외조가 크지요. 남편이 그래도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여행도 시켜주고 또 항상 그 여행할 때면은 경치 좋은 곳을 우선으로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경치가 안 좋으면 자기가 오히려 눈치 볼 정도로 항상 경치 좋은 곳, 그리고 또 와이프가 그 작업을 할 때 소재를 찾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곳을 찾아가지고 일주일을 여행하기 위해서 3달 전부터 준비를 해요. 그런 남편을 제가 꼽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그리고 또 시간적으로도 제가 또 뭐 먼 거리에서 전시를 할 때는 집을 비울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다 봐주고, 또 제가 또 이런 재료 살 때도 어디서 나오니까 <laughs> 남편 주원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남편을 또 꼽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게 두 가지를 저는 꼽습니다.
정향숙 작가님, 그리고 처음에 1회에 나오셨던 작가님이 정기숙 작가님이 나오셨던 게 지금 생각이 퍼뜩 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가 딱 봐도 두 분이 닮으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역시 자매분이시구나.
네.
그러면 자매분 두 분이서 두 분 다 화가신 거네요?
아까 제가 저한테 그림을 권했던 사람이 있었다 그랬죠?
그쵸?
저희 언니예요. 친언니.
너무 가까이서 영향을 받으셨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하루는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언니, 나 왜 그림 시켰어? 그랬더니 내가 그려보니 너무 좋더라. 그래서 너도 했으면 좋았겠어. 그러고 시키고 동생도 또 그림을 또 권해가지고 하게 된 건데 그 영향을 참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언니도 동양화 나왔어요. 동양학과 전공했는데
지금은 캘리그라피로 이렇게 하시고 계시고.
저희 언니는 동양화, 저도 동양화, 동생은 디자인과.
네.
네.
아, 또 세 자매신 거예요?
네네네.
화가가 세 분이나 계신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세 분이서 전시회를 하셔도 엄청 풍성하겠어요.
저희가 자매전이 꿈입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또 한국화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이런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어떤 도전과 모색을 주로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한국화 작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엄청 유능하고 재주도 많으신 분들도 많고, 너무너무 참 그분들 존경하고요.
네.
근데 제가 그 속에서 제가 낄 수가 없겠더라고요. 사실은 그분들은 워낙 열심히 오랜 시간 동안에 이렇게 다져와 오셨던 분들이고, 그럼 나는 또 지금 시대에 맞춰서 또 이렇게 같이, 지금은 이제 그 회화의 장벽이 무너졌잖아요.
네. 네.
서양화하고 동양화라는 그런 벽이 없는데, 그럼 내가 여기서 내가 열심히 작업을 하려면 어떻게 또 장르를 정해야 될까 하다가, 보통 이제 동양화라 하면은 한지에다가 작업을 해요.
그쵸.
네, 한지. 그런데 나는 뭔가 좀 색달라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판에다가 모래 작업으로 먼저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똑같은 한국화 재료로 작업을 합니다.
네. 모래를 깐다고요?
네. 그러니까 뭔가 다르고 싶었어요. 네, 그 작가들하고 차별을 두고 싶어가지고 저는 그 모래 위에다가 그러니까 일단 그 재료 자체부터가 참 마음이 편안하죠.
아, 네. 그럼 입체감이라는 게 뚜렷하게 생기겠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말씀 주셨던 그대로 입체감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그런 영감은 주로 어디서 많이 얻으세요?
영감은 주로 이제 여행을 하면서 많이 얻어요. 네.
그리고 여행을 많이 다니실 텐데 가보신 곳 중에서 여기서 내가 얻었던 영감으로 이런 작품이 태어났어 이렇게 얘기하실 만한 게 있어요?
네, 있습니다. <laughs> 제가 주로 이제 섬이 많은 서해 또 남해 쪽으로 이렇게 여행을 많이 하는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김포에서 가까운 곳이 강화도예요.
네.
근데 남편하고 여행을 하다 보니까 갯벌에 피어있는 칠면초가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칠면초요?
네. 수평선에 걸쳐져 있는 그 칠면초하고 맞닿아 있는 하늘, 파란 하늘이 너무너무 환상적이었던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가슴이 막 뛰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내가 작업에 옮겨야 되겠다. 그리고 저는 늘 하는 작업이 구상과 비구상이 있으면 어떤 거에도 치우치지 않고 저는 항상 반추상 작업을 했어요.
반추상이라 그러면 사실과 상상의 조합인가요?
네. 그쵸. 그 가운데예요. 그러니까 추상이라 그러면은 이거 뭘 그렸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겠지만 또 그 구상이라 그러면은 사실적인 거고, 저는 이 두 개를 말고 가운데 반추상 작업을 하고 싶었어요.
그쵸. 네. 있는 그대로.
그래서 몇십 년 동안 계속 그 작업만 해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풍경을 보더라도 그걸 사실 그대로 옮기는 게 아니고 나의 그 마음을 담아서 심화로 마음속에 있는 그림을 그려내는 거였지요.
네.
그래서 그 작업이 뒤에 배경으로 있습니다.
네. 네, 아까 말했던 추상과 구상의 조합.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아까 봤던 하늘과 밑에 보셨던 칠면초를 그리신 그림이 이건가요?
칠면초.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 그림은요?
저 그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계속 발전돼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스타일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리셨을 때 내가 다 조금 더 애착이 가는 작품, 조금 더 마음이 가는 그런 작품이 있을까요?
<laughs> 네.
어떤 부분에서 설명을 좀 더 듣고 싶어요.
저거요? 네. 네. 저 작품에 대한 설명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칠면초는 그 이제 색깔이 이렇게 붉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저기 이제 노란색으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거기에 제가 그때 광경을 봤을 때 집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막 잘 살아 보이고 그런 집들은 아니었었어요.
네.
그런데 뭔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는데, 제가 그때 딱 그 제목을 이제 지어준 게 당신이 있는 그곳에서 행복하세요 그거예요. 근데 그게 영어로 잘 풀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한국말은 너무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이거를 영어로 풀어낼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묻고 누구한테 조언을 구해도 Peace and Dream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제목이 Peace and Dream, 평화 그리고 꿈입니다.
불생드림, 드림. 네. 평화, 꿈.
당신이 있는 그곳에서 꿈을 꿔라.
네.
근데 그 꿈이 이루어질 거고 그리고 가짜가 아니다.
네.
그래서 저는 큐빅이 아닌 다이아몬드로 작업을 했습니다.
네. 또 우리 프로가 좋은 게 작가님들의 드로잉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잖아요.
네.
오늘 준비하신 드로잉 작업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제가 여태까지 이제 작업을 해왔던 게, 제 작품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참 마음이 편안하다 그런 거를 느끼게 해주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또 제 작품의 그 옆에 있는 캡션을 보지 않고도 참 편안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제목 보세요 이러면 본인들이 놀래요. 본인들이 느꼈던 거하고 작품에 있는 제목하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네.
그것처럼 많은 분들이 제 작업을 보고 참 많은 그 편안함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작품을 하고 있는데 오늘 그거에 대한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 뒤에 있는 이 작품들의 연속성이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연장선상에 있는 작품을 만나보게 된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이 작품들이 어떻게 탄생되는지 아마 오늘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저 여기서 또 갑자기 질문이 생겼는데요.
네.
우리가 동양화라고 하면 약간 무채색 이런 느낌인데 이런 게 색감이라는 게 이렇게 많이 들어간 동양화를 저는 좀 생소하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도 지금 그대로 다 보여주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너무 기대됩니다. 그러면 작가님이 앞으로 꼭 이런 작업은 해보고 싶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 이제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은 TV에서 김영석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인생의 황금기는 60에서 75세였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직 너무 젊어.
<laughs> 그쵸?
예. 그래서 제가 꿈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 듣고, 그럼 나 지금 시작해도 괜찮은. 물론 시작은 몇십 년 전부터 했지만, 그럼 난 지금도 열심히 해도 되는 거야?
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앞으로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제 그 항상 메시지는 그거예요.
네.
제 호처럼 편안함, 그리고 평안, 화평, 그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작업을 계속 하고 싶어요.
지금이 한창 그러니까 리즈 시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리즈 시절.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럼 작가님의 작품을 또 좋아하시는 그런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네, 제 작품을 이렇게 소장해 주셨던 분들이 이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제 작품을 구매하고 이제 한쪽에다 놔뒀다가 어떤 날 사진을 딱 찍어 오네요. 벽에 있는 사진을. 그러면서 자기가 친구가 하늘나라 가서 마음이 참 많이 힘들었었다. 근데 작가님 작품을 벽에다 걸어놓으니까 참 편안하다. 그러면서 감사하다고 저한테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랬을 때 제가 너무너무 참 행복함을 느껴요. 그때. 네.
그렇다면 작가님에게 있어서 동양화란?
동양화란 나눔?
나눔?
제가 받았던 사랑을 다 나눠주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받았던 것들이 참 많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것도 또 감사하게 지내왔던 것들도 모두 다 제가 이렇게 제 작품을 통해서 또 보는 이들로 해서 또 이렇게 감사를 돌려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또 열심히 지금보다 더 체력을 키우고 그래서 열심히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네. 나눔이 곧 베품이고 또 우리가 지금 여기 드로잉 인터뷰에서 하듯이 기부하는 거랑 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구체적인 계획도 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몇십 년 동안 작업은 해왔었지만 10년만 열심히 해보자.
10년만.
네. 근데 물론 10년 이후에도 열심히 할 건데요.
네.
<laughs> 바짝 열심히, 바짝 열심히 한번 해보자.
네.
그래서 제가 이 나이 때 얼마나 유명해지겠어요. 근데 정향숙 그랬을 때, 아, 그림 괜찮더라. 그 정도만 들어도 저는 제가 잘 살아왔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그 작은 인생 목표입니다. 네.
네. 이미 정향숙 작가님만의 색깔을 가진 제가 그림을 보고 있는데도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더 정향숙다운 그런 작품을 향해서 나가시겠다라는 말로 이해했는데 맞을까요?
네. 언제 들여다보셨어요? <laughs> 너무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저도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제가 작가인 줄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저 사람 참 편안하고 좋았다. 그리고 많이 웃고 있었더라. 긍정적이더라. 그런 이미지를 참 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작가라면 정말 욕심내지 않고 사심 없이 정말 지름길로 가지 않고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한 멋진 작가, 그리고 작품이 괜찮은 작가였다라고 저는 그렇게 기록되고 싶어요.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그리고 너무 작품의 세계에 대해서 제가 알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이제 또 여기서 드로잉쇼를 준비해 주셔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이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드로잉 인터뷰 정향숙 작가님을 모시고 작품의 세계를 들어봤습니다. 동양화라고 해서 저는 되게 단순하게만 생각했는데요. 또 색감과 색채의 화려함에 대해서 또 한 가지를 배우고 갑니다. 네, 우리 드로잉 인터뷰 앞으로도 더 좋은 작가님들과 함께 더 좋은 시간을 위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